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세상에도 길이 있듯이 천국에 가는 길이 있습니다. 세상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이 있듯이 천국 길을 안내하는 천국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건은 만든 사람이나 공장이 있습니다. 책상, 자동차, 비행기, 축구공 등을 누군가가 만들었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하늘, 바다, 산, 나무, 물고기, 해, 달, 별 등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석가, 공자, 마호멧, 소크라테스. 사람은 과학이 발달해도 피 한 방울 만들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만든 피를 수혈하면 사람이 죽습니다. 사람이 만든 바닷물에 물고기를 넣으면 고기가 죽습니다. 천지와 우주 만물과 생명이 있는 것들은 사람이 만들지 못합니다. 이것을 만드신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